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냥 여러분 마스터에다가 이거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요걸 그냥 실행하면 돼요. 그러면은 자, 데이터에 K8s 여기에 이게 생기고요. 봐봐. 여기 생기고 여기에 이게 생기는데 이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파일은 nginx proxy manager가 뜰 때 요 파일들을 읽게 돼 있습니다. 이 다음 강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nginx proxy manager가 기본적으로 이런 설정이 있어요. 네. 이렇게 특정 파일명과 특정 폴더 구조를 만족하는 요 파일들은 이 추후 nginx proxy manager가 뜰 때 요 설정이 반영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사전 준비를 해놓으면 돼요. 됐습니다.